성경 말씀 여기저기 약속의 표시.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고 말씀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은혜의 씨앗, 복음의 씨앗이 심겨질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우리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서 우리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라예요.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라예요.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전도사님이랑 우리 친구들과 함께 또박또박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이었던 땅에 큰 길이 날 것이며 그 길은 거룩한 길이라 불릴 것이다. 약한 백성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하고 오직 의로운 백성만 다닐 수 있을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도 그 길을 밟지 못할 것이다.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오늘 사랑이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곳에 놀러 갔다 왔대요. 우리 어느 곳인지 우리 사랑이를 만나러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 사랑이는 엄마 아빠와 함께 신나는 놀이공원에 놀러 왔어요. 그동안 어린이들만 타는 놀이기구랑 회전목마만 탔었는데 오늘은 디스코 팡팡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놀이기구를 타려고 해요. 어, 그런데 아직 사랑이는 키가 작아서 탈 수가 없다고 하네요. 사랑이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엄마 아빠는 사랑이한테 밥을 골고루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언니 오빠들처럼 키가 쑥쑥 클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 다시 와서 디스코 팡팡을 태워주겠다고 사랑이와 꼭꼭 약속해 주셨어요. 사랑이는 부모님의 말씀대로 그동안 안 먹으려고 했던 콩나물 반찬도 먹고 당근도 맛있게 먹었어요. 어, 그런데 먹다 보니까 생각보다 맛이 있네요. 또 엄마 아빠 말씀대로 휴대폰 게임이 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재미있게 뛰어놀고 또 운동으로 줄넘기도 열심히 해보았어요. 그리고 자기 전에는 하나님 키가 쑥쑥 크게 해주세요 하고 열심히 기도했대요.
사랑이가 내년에는 디스코 팡팡을 탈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어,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 사랑이가 약속을 꼭 지켰었는데 우리 내년에는 사랑이가 우리 놀이기구를 탈 수 있을까요? 어, 근데 오늘 말씀에서도 이렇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어떤 말씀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도 우리에게 아주 귀한 약속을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귀한 약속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초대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세계 지도를 보면 알 수가 있나요? 아니면 저 멀리 비행기를 타고 가야 하나요? 저 멀리 우주 밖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예요. 그런데 그 나라는 세계 지도에는 나와 있지가 않아요. 비행기나 우주선을 타고 갈 수 있는 곳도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나중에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오시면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새로운 나라예요. 그런데 지금도 우리가 믿음을 잘 지키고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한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혹시 사막을 본 적이 있나요? 책이나 티비에서 보았을 텐데 직접 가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사막은 비가 오지 않는 땅이에요. 모래만 가득한 땅이죠. 물이 없어서 동물과 식물들이 살아가기에는 정말 정말 힘든 땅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막에 시원한 물이 흐른다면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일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놀라운 나라예요. 바싹 말라버린 땅에 시원한 물이 흘러넘치고 쉬어갈 수 있는 크고 멋진 나무, 풀과 꽃이 자라는 곳이에요. 그 위에 하나님이 넓고 큰 길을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쁨으로 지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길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갈 길이기 때문에 거룩한 길이라고 불릴 거래요. 이 아름다운 길을 우리 친구들이 걸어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멋있겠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메말라가던 땅도 다시 아름답게 꽃피는 나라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놀랍고 아름다운 나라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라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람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잘 지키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한 약속을 잘 지킬 수 있어요. 더 좋은 약속을 위해서 참고 기다린 사랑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기다릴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과 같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약속을 꼭꼭 잘 지키겠습니다 하는 친구들 크게 아멘 해볼까요? 아멘. 어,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꼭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던지 어디를 가든지 늘 하나님의 나라 안에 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지키며 늘 하나님만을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지키며 늘 하나님만을 최고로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 한 주 동안 열심히 큐티하고 말씀 암송했던 것처럼 우리 함께 연습해 볼 텐데 오늘이 마지막 팔월달 마지막 연습하는 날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직 못 외운 친구들도 집중해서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 연습이니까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외운 말씀처럼 우리 한 주 동안도 우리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외웠던 것처럼 우리 한 주 동안도 기뻐하면서 우리 큐티아이 또 말씀 암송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새로운 큐티책 아직 가져가지 않은 친구들 우리 엄마 손잡고 와서 우리 큐티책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더 건강하고 멋진 모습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
약속의 문 활짝 열어 예수님을 만나요.